오늘 가장 아름다웠던 우리 갱이 10년 열애 뭐 오래 했지만 부족한 점이 너무 많은 나랑 어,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오래 연애했지만 그래도 설레는 마음으로 그리고 부족한 점 채워가면서 행복하게 잘 살길 어, 노력할게 갱아 사랑해 어, 10년간 연애하면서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또 이렇게 끝까지 올수 있는 건 오빠의 배려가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처럼 끝까지 한평생 함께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오늘 이 순간을 잊지 말자 오빠 사랑해 고마워

행복하고 꽃게만 걷자. 화이팅! 결혼 축하해! 잘 살아! 화이팅! 축하해! 나 행복하게 잘 살자. 축하해! 양동주님, 네. 삐짱! 우리 딸, 모양, 젊은 코자 살 자, 행복과 꽃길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.